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는 하이어 고등부 교사로 섬기고 있는 이재현.
황세은 부부입니다.
저희 반 아이들하고 다 같이 금철 기도회를 왔던 적이 있어요. 아이들이 예배하는 모습을 보는데 함께 할 수 있으면 너무 감사하고 울컥하게 되더라고요. 그때가 저는 아직까지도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.
참석한 금요 기도에 출석을 저희가 1등을 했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회식을 하게 됐는데 그때가 가장 기뻤고 기억에 남습니다. 그리고 그 다음 주에 전원 출석을 해가지고 그때도 너무 기뻤던 것 같아요. 저의 기준이 달라지는 것 같아요. 제가 좀 부끄럽지만 되게 제가 중요한 사람이었거든요. 또 아이들이 있다 보니까 좀 의지할 수 있고 본받을 수 있는 어른이고 싶은 마음에 매 순간 노력을 했던 것 같아요.
눈물이 너무 많아졌어요. 기도를 할 때 사실 무슨 기도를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도 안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아이들 이름 한 명 한 명 부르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아이들을 바라보게 되고, 그렇게 간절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니까, 기도를 드리니까 저도 모르게 눈물이 나더라고요.
연락을 내가 많이 하고 애들한테 애정을 많이 가질수록 예배도 잘 오고 또 자기 이야기도 많이 하게 되고 그런 아이들의 변화를 보면서도 아, 내가 진짜 더 잘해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했던 것 같아요.
내 안의 것을 긁어내서 내 안의 것들을 소비하면서 섬기는 게 아니라 섬기는 가운데 내 안의 것들이 채워지는 것을 체험하고 싶으시면 지원하시기 바랍니다.